할렐루야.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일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지난밤도 잘 주무셨나요? 계속되는 새벽 묵상, 우리 성경 통독하시는 부분 잊지 않고 계속해서 말씀 읽어나가며 여러분의 영적 양식으로 삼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은 시편 삼십육 편에서 사십이 편까지 그 중에 사십 편의 말씀을 살펴봅니다. 삼십육 편의 말씀은 하나님의 풍성한 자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삼십칠 편에 너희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저를 의지하면 저가 이루시고 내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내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하신 말씀, 삼십칠 편을 지나 세 번째 참회의 시 삼십팔 편, 그리고 고통받는 자들을 위한 기도 삼십구 편, 그리고 감사와 기도의 사십 편을 지나게 되죠. 사십 편 오늘 살펴보는데요. 사십 편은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여러분의 기다리고 기다렸던 삶 속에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기억하며 또한 그렇게 삶을 살아낼 때에 하나님의 주시는 은혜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강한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이제 한창 코로나 상황이었을 때는 강한 사람이 코로나를 이긴다, 이기는 것이 아니라 코로나를 이긴 사람이 강한 사람이다 라고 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하여간 강한 사람이라고 하면 무섭게 생긴 사람, 얼굴이 우락부락한 사람, 목소리가 큰 사람, 자기 주장이 센 사람 등등의 사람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 세상에서 가장 강한 사람은 그 일이 될 때까지 집념, 집념을 가지고 추진하는 사람, 그 자리에서 떠나지 않는 사람이 가장 강한 사람일 겁니다. 시험에 합격한 사람은 머리가 좋거나 뛰어난 두뇌를 가진 사람이 아닙니다. 오로지 꿋꿋하게 그 자리에 집념을 가지고 앉아서 버티는 사람이 시험에 합격하는 사람이죠. 명석한 두뇌와 뛰어난 실력을 가진 사람은 여기저기 기웃거리거나 실패한 인생을 사는 일들이 많이 있다고들 하는데, 집념을 가지고 우직하게 그리고 미련하게 보인다 하더라도 그 자리를 꿋꿋이 지키는 사람이 성공의 길을 걷는 일이 많이 있습니다. 사업, 공부, 그리고 인생의 많은 부분에서도 그런 사람이 성공할 확률이 높죠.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은 손을 대기만 하면 우물이 터졌습니다. 땅을 파기만 하면 물이 나왔어요. 그가 과연 우물 파기의 달인이 되고 전문가였을까요?
오히려 이삭은 집념의 사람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물이 나올 때까지 땅을 팠기 때문에 우물이 터진 거 아닐까요? 하나님의 은혜도 있었지만 그가 가진 우직함과 집념도 한몫을 했을 겁니다. 아니, 기도 응답이 될 때까지 기도하는 거죠. 먹고 사는 세상 일에도 그렇게 우직하게 매달리는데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우리는 왜 그렇게 하지 않을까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신앙인들이 가장 고민하는 것은 기도입니다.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응답하시지 않으시고 솔직하게 하나님께 엎드렸는데 전혀 반응이 없으니 그만해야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더러 있죠. 그러나 우직하게 그 자리에서 기다리며 더 간절하게 기도해 보셨습니까? 미련할 정도의 성실과 인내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좋은 결실을 맺는 길입니다. 뭐 기도 응답이 될 때까지 기도하는 거죠. 그러면 기도가 응답이 되는 거예요. 오늘 시편의 저자 다윗도 그 경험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그는 여호와의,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라고 표현합니다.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이 짧은 고백 안에 다윗이 도대체 어떤 일로 어느 정도 기다린 가운데 있었는지 헤아릴 수는 없습니다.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이 말 속에 다윗의 눈물이 녹아있을 겁니다. 좌절도 들어있을 겁니다. 분통도 녹아있을 겁니다. 하나님을 향한 절망도 사무쳐 있을 겁니다. 절절한 사연들이 그 속에 숨어 있습니다. 수많은 날들의 기다림 속에서 신앙을 버릴까? 하나님 나를 잊으셨나? 고민했던, 방황했던 흔적들이 녹아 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기다림 가운데 결국은 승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습니다. 일 절 하반절부터 이 절까지 볼까요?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아멘. 하나님은 기다림 가운데 있던 다윗을 무시하지 않으셨어요. 기다림 가운데 던져두지 않으셨죠. 얼마나 오랜 기다림인지 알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그를 기가 막힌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건져주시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여기서 기억해야 될 것은 건지시는 것은 하나님의 영역이고 기다림은 나의 영역이라는 거죠. 건지시는 일은 내가 할 수 없습니다. 우리 인생이 깊은 수렁에 빠져 있는데 스스로는 올라올 수 없어요. 오히려 내 인생을 하나님께 맡기는 수밖에 없는 다른 방법이 없는 거죠. 나는 무력하고 무능하기 때문입니다. 내 인생을 어떻게 책임질 수 있겠습니까? 책임져 보겠다고 노력해보지만 한치 앞도 모르는 가운데 오히려 더 깊은 수렁으로 빠져들어가는 경험을 해보시지는 않으셨나요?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열심히 해야 하지만 할 수 없는 일은 하나님께 맡기는 수밖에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기다림이 그렇게 녹록하지 않다라는 겁니다. 기다리면서 우리는 다른 대안을 생각해보죠. 머리를 이렇게 저렇게 굴려보죠. 똑똑하기 때문에, 많이 배웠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이 이런저런 말로 충고하기 때문입니다. 기도도 하고 기다리면서 대안을 자꾸 생각합니다. 제이의, 제삼의 B plan, C plan, D plan, 다른 계획들을 막 생각하죠. 하지만 그런 사람은 기다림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어렵죠. 오직 하나님께 맡기고 기다려야 합니다. 하나님이 언제 이 일을 이루실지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며 기다려야 합니다. 기다리면서 다른 대안을 가지고 있다면 우리의 심령과 속을 꿰뚫어 보시는 하나님께서는 아유 그래, 내 계획대로 해봐라. 내 계획대로 해봐라. 믿지 못하는데 내가 너에게 뭘 어떻게 해주겠느냐 라고 말하실 수 있, 있겠죠. 기다리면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에만 전적으로 맡기고 기대하고 기다려야 합니다. 그 안에 많은 좌절과 눈물이 있을지라도 간절한 기다림은 하나님을 실망시키지 않을 것이고 하나님 또한 우리의 기다림을 실망시키지 않을 것입니다. 다윗은 이런 경험을 한두 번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기다렸더니 응답해 주셨고 기다렸더니 이루어 주셨고 수많은 경험들, 그 경험들을 하나님께 이렇게 고백하죠. 오 절 말씀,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행하신 기적이 많고 우리를 향하신 주의 생각도 많아 누구도 주와 견줄 수가 없나이다. 내가 널리 알려 말하고자 하니 너무 많아 그 수를 셀 수도 없나이다. 다윗이 경험한 놀라운 일이 너무 많아 그 수를 셀 수가 없습니다. 원래 성공이라는 것이 한 가지부터 시작해서 열 가지, 백 가지를 만들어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처음이 중요합니다. 처음을 기다림으로 묵묵히 이겨내 보시기 바랍니다. 내 계획과 생각대로 좌충우돌 하지 마시고 내가 할 수 없는 것은 하나님께 맡기고 우직하게 기다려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가 막힐 수렁에서 건져주시고 높은 곳에 세우시는 경험을 하실 것입니다. 그 경험은 한 번으로 그치지 않고 두 번이 되고 열 번, 백 번이 될 것입니다. 우리 인생은 하나님과 함께 높이 날아오르는 찬란하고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될 겁니다. 물론 우리의 기다림이 오늘 끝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도 그 지루한 기다림이 계속 이어질 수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기다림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믿음의 저울에 달아보십니다. 믿음으로 이 기다림을, 기다림을 끝까지 견디고 이겨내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다짐하며 이 하루를 출발해 볼까요? 하나님께 모든 문제를 맡기고 간절하게 기다리겠습니다. 이 믿음의 기다림을 통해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우리 스스로 다짐하며 오늘 하루를 출발하실 때에 우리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건강을 위해, 아프신 분들을 위해, 암 진단 중에 있는 분을 위해서, 우리 직장과 일터 영주권을 위해, 우리 각 우리 자녀들의 구원을 위해, 또 출타 중인 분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청년 코스타 준비하고 있습니다. 기도로 이 젊은이들이 이 땅에 살아가는 데에 부족함이 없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데에 귀한 일꾼으로 쓰임받도록 우리 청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교육부 여름 행사에 있습니다. 한글학교 준비합니다. 이 모든 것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부탁을 드립니다. 자, 오늘은 교회를 위한 기도, 릴레이 기도, 송공옥, 손혜옥 집사님 가정의 기도입니다. 기도하며 오늘의 묵상 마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지난 한 주간도 유아에서 어른에 이르기까지 저희들을 주님의 은혜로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나 저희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하고 믿음이 약하여 충성과 봉사를 다하지 못하였나이다. 이 시간 저희의 허물을 고백하고 회개하오니 저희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간절히 원컨대 저희 교회와 저희들에게 복의 복을 더하사 우리 교회 위에 지경을 넓히시고 그 주의 손으로 저희를 도우사 저희 교회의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나님, 시대가 변하여 위험한 시대를 맞이하여 수많은 가정들이 깨어지고 있으며 그 가정들로 인하여 많은 어려움을 겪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한 전 세계적으로 기근과 전쟁, 기후변화로 인하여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모든 변화를 멈추어 주시고 또한 저희 교회의 사정을 잘 아시는 주님, 모든 환난을 저희 교회가 잘 감당하여 이겨나가는 축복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